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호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목요일에 영 점 오 퍼센트 소폭 좀 하락이 나왔었죠. 그리고 큰 매물대까지 이 고-, 위에 구간까지 찍은 상황이었는데 지금 네이버가 사실 좀 빠르게 올라갔어요. 이십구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급락했다가 다시 여기서 빠르게 올라온 게 자, 이십팔만 이천 원 구간인데 지금 여기서 연휴 직전까지 눌렀다라는 거, 왜 여기서 이렇게 눌렀는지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고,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대응해야 될지 고민 많이 계실 텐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 구간은 매도할 구간이 절대 아니에요. 지금 매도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하고 계신 주주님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네이버가 여기서 추세가 이렇게 꺾일까요? 아닙니다. 지금은 이거 매도를 유도하는 구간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자, 개인 투자자분들 물린 구간에 대해서 찔러줬단 말이에요. 전고점 부근까지 찔러주고 하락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때라도 팔 걸 하면서 심리적으로 자, 매도, 손절에 대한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 이 심리를 지금 이용하고 있다. 우리가 여기서 당하면 안 되겠죠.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다시 이용을 해야 된다. 자, 역이용해야 됩니다. 지금 네이버가 단기적으로 좀 크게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두나무와 협력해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 대장이 된 겁니다. 두나무 네이버 결합, 글로벌 빅테크의 도전장, 에이아이 블록 개편한다 라는 내용이 나왔었는데, 자, 내용만 간단하게 볼게요. 그럼 포괄적 주식 교환을 통해서 전략적 협력을 추진을 하고 에이아이와 블록 기술이 산업 전반적으로 확산되는 상황에서 이번 파트너십이 단순한 기업 결합을 넘어서 한국 디지털 경제 글로벌 경쟁으로 강화할 전략으로 지금 보고 있다. 그러니까 두나무가 지금 계속해서 성장해서 지금 국내 일 위 그리고 글로벌 삼 위 지금 가상자산 거래소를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 금융 그리고 이 콘텐츠, 이 유통까지 같이 겹쳐 있는 이 네이버랑 같이 자, 다시 올라간다는 거예요. 지금 판도를 바꾼다는 건데 앞으로 K 콘텐츠 글로벌 확장에 대해서 이 둘이 끌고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 모멘텀은 상당하다고 보고 있고, 지금 반도체 섹터들이 어때요? 계속해서 돈을 좀 잡아먹고 있습니다. 반도체로 지금 수급이 좀 많이 몰리고 있는 상황인데 네이버 쪽으로 지금 수급이 바로 쏠리고 있진 않지만 네이버가 이 재료하고 이 모멘텀을 터트리면서 주가 올렸을 때 지금 얼마나 많은 거래대금이 네이버에 쏠릴지 최근에 좀 확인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 여기에서 어때요? 단번에 이렇게 치고 올라올 수 있을 만큼 거래대금, 이 돈이 엄청나게 들어왔다. 그러니까 지금 네이버한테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 나올 수 있는 재료, 그리고 이 모멘텀, 그리고 특히 빠질 수 없는 일정 같은 부분이죠. 자, 이런 기대감이 충분하고 네이버가 지금 현재 사실 기업 가치에 대비해서 저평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실적이 앞으로 더 좋아질 수밖에 없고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가지고 있잖아요. 지금 상승 이유가 뭐였어요? 업비트를 지금 자회사로 편입을 하면서 네이버와 같이 글로벌 가상자산 이 사업을 본격화하겠다는 거죠. 지금 글로벌 삼 위인 업비트를 갖다가 더 위로 올려놓을 수 있는 기회가 왔다. 그러니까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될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이 자, 이천삼십 년까지만 보더라도 최소 계약만 지금 최소 삼천억 규모 수익이 창출할 사업으로 지금 보고 있고, 여기서 더 성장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미니멈이 삼천억이란 얘기예요. 그리고 이 두나무 관련돼서도 상장 관련해서 일정이 곧 나올 수 있는데, 결국에 이런 중요 매물대를 싹 다 소화시켜 놓고 상승했다가 지금 빠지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네이버 지금 무엇보다 지금 매집이 굉장히 잘 됐어요. 이 바닥 내려오면서도 이 내려오는 거에 대해서 바로바로 매집하면서 재매집하면서 제대로 터트렸고, 지금 뭐, 뭐 거래 대금까지도 마찬가지죠. 역사적인 거래 대금이 최근에 터진 상황이고, 이게 사실 일 차 파동이라고 봤을 때 일 차 파동 이후에 네이버가 충분히 기간 조정, 가격 조정 거쳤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다시 자, 힘 응축하면서 이평선까지도 응축하면서 다시 올려줬다. 자, 이제 개인들 털어내고 나서 지금 여기서 뭐 해갔어요? 다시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이전에도 쌍바닥 찍으면서도 신호를 지금 좀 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명절 이후일 수도 있는데, 명절 이후에는 빠르게 돌파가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왜냐면 네이버가 지금 갖고 있는 모멘텀 재료, 그리고 이 매집되어 있는 이 거래 대금을 봤을 때도 자, 지금 우리 뭐 의심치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주주님들 많이 힘들어질 수도 있고 지금 당황 좀 하셨을 것 같은데, 네이버가 결국에 전고점까지 다시 돌파 시작하면서 이 시세 분출이 시작될 건데, 지금 매도 구간이 아니라 무조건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이 눌림을 어디에서 잡아야 될지, 어디까지 또 네이버를 끌고 가야 될지 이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주주님들하고 뭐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고 같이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단톡방이 여기에 있고 굉장히 많은 분들 주주님들 입장에 계신데, 제가 여기에서 뭐 하고 있어요? 타점을 실시간으로 잡고 공유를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 차트 흐름, 이런 수급, 이 호가까지 상황 보면서 여러분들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 신규 매수 타점까지 정확하게 원으로 가격까지 말씀을 드릴 거고, 향후 고점까지 왔을 때 여러분들 빠르게 매도하실 수 있도록 목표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표가도 제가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네이버 관련된 타점, 그리고 네이버 관련된 재료, 중요한 일정들 같은 경우 놓치지 않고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제대로 지금부터 대응하면서 기준 세워서 끝까지 끌고 좀 가고 싶다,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번호, 우리 소통번호 보여드릴게요. 공일공 삼사일이 오사사팔 이 번호로 네이버 네이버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 관련돼서 뭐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그런 거 없어요. 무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 편하게 요청하시되, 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순서대로 답장 드릴 거고, 여러분들 답장 체크 꼭 잘 하셔야 됩니다. 이 문자 하나 안 보내셔갖고 이 중요한 타점, 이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이 기회 날리지 마시고 꼭 요청해 주세요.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자 이런 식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보내주신 문의 주신 종목하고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종목명, 매수가, 비중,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 백 퍼센트 무료고 법이 바뀌면서 일 대일 상담 드리면은 지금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단체 문자로 자, 이런 식으로 드리고 있는데, 자, 이렇다고 해서 제가 뭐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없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제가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함께 자 같이 도와드렸으니까 아직 아직도 소통방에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들, 그리고 자 여기 있는 알림 알림이죠. 알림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여기 번호예요. 공일공 삼사일이 오사사팔, 아까 보여드렸던 옆에 제 번호, 우리 소통 번호랑 같습니다. 공일공 삼사일이 오사사팔 이 번호로 관심 있으신 종목명, 종목명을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마다 그룹을 따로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다가 추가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자 이런저런 소식들, 호재, 악재 나오게 되거나 급상승 부분들 체크하게 되면은 준비하고 있다 바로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르는 번호라고 이 번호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한 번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이 매수에도 대응하시고 매도에도 같이 대응하셔갖고 꼭 수익 끝까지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아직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 받으면 안 돼요. 저 오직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으니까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우리 가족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내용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 꽤 많으셔갖고 제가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단타를 다시 잡고 있는데, 자, 솔직히 여러분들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때가 소위 이 매수가 잡을 때랑 이 매도가 잡으실 때죠. 이거 내가 진짜 싸게 사는 게 맞는지 더 싼 구간이 있지 않을지 이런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 갖고 이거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아침 아홉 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이렇게 먼저 보내놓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전 아침 아홉 시에 장 시작할 때 이렇게 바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종목당 수익률은 보수적으로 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씩은 잡고 있는데, 자, 더 많이 나올 때가 많죠. 제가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 제가 매집선 그리고 이 매물대 쌓여 있는 것까지도 전날 저녁에 다 확인하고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사실 무분별하게 종목이 막 많지가 않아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일정하고 스케줄이 좀 명확하지 않은 종목은 제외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 확실히 처음 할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 말씀드렸다시피 보시면 종목명, 자, 추천일, 매도일, 그리고 매수 체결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는 이 종목 제가 추가로 더 드릴 테니까, 자, 보시면 날짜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체크해 놨어요. 이 부분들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들 그리고 이 자료들 보내드릴 건데, 필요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수익이라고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 백 퍼센트 무료예요. 무료인 만큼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만 이런 식으로 보내드려서 끝이 아니라 어떻게 이 대응 처리까지 직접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식 당일 단타 같은 경우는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자, 매도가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따라서만 딱 이것만 먹고 매도 먹고 나올 건데, 이게 스케줄 매매에서도 가장 일정이 늦지 않고도 좋고 수익률까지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만족하시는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자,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갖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자, 기업 스케줄 일정 보면서 자, 정확하게 실시간으로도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갖고 좋은 성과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